저는 천팔백오십 원 구매하시면 이거 차 세트는 서비스.
우와.
더 오십 원, 더 오십 원.
포장이 진짜 예쁘게 되어 있어.
그러니까.
대만은 우롱차가 유명한데 이렇게 포장 진짜 예쁘게.
응.
그래서 이거는 저는 선물용으로 이렇게 세 개를 구매하겠습니다. 나머지는 현미차랑 뭐였지? 뭐 그런 거.
뭐, 이것저것. 근데 일단 대만 하면 우롱이니까.
이게 이거 하나에 육백. 어, 육백. 이렇게 포장들이 진짜 예쁘게 되어 있어.
그러니까 다 사고 싶게 만들었다.
어.
선물 주고 싶게. 응.
아까, 아까 그 티백 그거. 그 이것도 보여주자.
티백.
아, 아, 이거는 우롱차인데 우롱차 티백식으로 어, 이렇게 되어 있어요.
와. <gasps> 예쁘네.
하나, 둘, 셋, 넷. 열두 개 들어가 있고 요렇게. 이거 한번 보여주자.
어.
이렇게, 이게 뭐지? 레코드판이라고 해야 되나?
아, 레코드판 같이 생겼네.
어, 레코드판처럼. 예쁘다, 근데.
응.
이 종류가 다양하게 많아요. 예쁘다. 근데 이런 것도 막 선물용으로 주면 뭔가 신기하다.
응. 예쁘다.
귀엽, 탐난다.
이게 더 탐나는데. 이거는 좀 있어 보인다 하면은, 요거는 딱 친구들, 어, 이게 친구들 주기 좋은 거.
한국 돈으로 거의 만 이천팔백 원 정도 나왔죠. 응, 근데 진짜 포장들 봐봐.
어.
씨디판처럼, 씨디판.
그렇네. 호두야? 경가네?
근데 이, 여기는 근데 진짜 디자인 때문에 되게 다 사고 싶게 만드는 것 같아.
그러니까요. 느낌 좋다.
어, 여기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
음. 친절한 직원분. 같이 한번 찍어라.
어?
같이 한번 찍어.
그래서
아, 왜? <laughs>
이거 차는 유통기간이요.
어, 언제까지예요?
네, 이게 제일 긴 거죠?
네.
응.
음.
잠깐만. 일단은 이 돈을 깨야겠네.
음. 이분, 이분 한국어 가능합니다.
저는 천팔백오십 원 구매하시면 이거 차 세트는 서비스.
우와.
더 오십 원, 더 오십 원.
예, 오십 원 채웠다.
이걸로 연결 판매.
어, 오십 원 채웠다.
아, 종이 가방 진짜 예쁘다.
음.
이거, 이거는 티, 이거 근데 이거는 구매하는 건 아니죠?
네. 네, 이거는.
이거 이렇게도 판매해요?
아,
아, 안 해요.
아, 아.
네.
천, 천팔백오십 하면은 이거까지.
이걸로 받았어요. 그러면
총 천팔백오십. 우리 이제 오백밖에 없나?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이제 거지네.
여기는 티 종이 가방만 있어요.
네. 이거는 망고 맛의 누가.
네. 짱 많이 주신다.
네.
아, 역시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고맙, 고맙습니다.
네.
원안가에서 선물을 사고 네, 다시 갈 거예요. 아, 안에 내부가 진짜 굉장히 예쁘고 선물용 구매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낮에 오면 진짜 더 예쁜데 여기 낮에 올 생각을 못했네요. <laughs>
Sitting in my throne, trying to get that lake view.